용계동 농업인 변종규입니다. 저희 집은 수로 옆에 있는 땅이어서 비닐하우스 세 동과 체리나무 육십 주에 물을 주기 위해서 관수시설을 하기 시작하였습니다. 그러면서 너무나 힘들었습니다. 저 혼자 사니까 농수관 일자로 펴는 것도 굴려서 펴, 펴, 묶어서 굴려서 펴는 것도 어려웠었고, 어, 사십 밀리미터 커터기가 없어서 쇠톱을 적용했습니다. 그리고 쇠톱이 또 이 농장에 없어서 또 이 연착됐었고, 파이프 조임기가 없어가 또 유통단지에서 파이프 렌치를 두 개 만 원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. 그리고 뱅구열시 조임기 순서를 또 착오를 했습니다. 그리고 모터와 사십 밀리미터 농수관기가는 엘보, 엘보, 부품 엘보가 없어서 또 사러 갔었고, 연질 튜브 꼬임이 발생했습니다. 그리고 새들 연결 시 똑같은 실수 일 번부터 오 번까지 했습니다. 어, 실수를 하지 않으면 여기 요거를 지켜야 됩니다.